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광주 북구 용전동입니다. 영산강변 용전대교 바로 옆에 있는 오늘은 주택 소식해드리겠습니다. 주변에 사 차선 도로, 램프 이 차선 도로 코너에 있는 토지들도 매물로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안쪽에 있는 주택입니다. 이천십일 년 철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이 층 주택인데요. 대지가 사백십사 평, 주택은 일 층이 삼십 평, 이 층이 열여덟 평에서 사십팔 평으로 되어 있고요. 창고가 열 평이 있습니다. 영산강변 카페가 많은 곳에 있는 주택인데요. 여기는 영산강 용전대교 강변 야구장이 있는 그 위치입니다. 바로 앞에는 큰 카페가 있고, 본 주택은 대지가 직사각형 형태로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주택보다 사무실 아니면 작은 식당용으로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. 바로 건네가 용전동 본마을이고요. 오른쪽에 되면 지하대교 바로 그 옆에 있는 용전동 한쪽에 빠져있는 마을의 주택입니다. 대형차, 어떤 차도 진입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고요. 마을 한쪽 편에 빠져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대지가 사백십사 평에 국가부지 약 이십 평이 더 있고요. 주변에는 다수의 매물이 나와 있는 토지에 그 사이에 있는 주택입니다. 이천십일 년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잘 지어진 그런 주택이고요. 지하도 있습니다만은 지하는 사용하지 않는 그런 주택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광주 북구 용전동 영산강변에 있는 주택을 소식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